첫 번째 동영상에서 제가 스타트업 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앱 광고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구글, 페이스북 같은 외산 광고에 능하게 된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네이버를 전혀 모르는 건 아닙니다. 제가 다이어트 앱을 3종을 만들었는데요. 다이어트 앱을 만든 이유는 그 전에 다이어트 다이어리를 만들어서 텐바이텐이나 1300K, 바보사랑 이런 데 위탁 판매를 했었어요. 그때는 싸이월드가 전성기 때였어요. 최고. 싸이월드에서 타운이라는 페이스북으로 치면 페이지 같은 거죠. 타운을 만들어서 서비스를 했어요. 그 링크를 가지고 네이버 광고를 했었습니다. 텐바이텐이나 1300K 이런 데서 팔아주는 물건은 그 링크는 제가 광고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런 광고를 대신 해주기 때문에 수수료를 35%, 45%, 아니 40% 이렇게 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수료를 떼가지 않는 저만의 판매처, 그때는 제일 처음 시작한 게 타운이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광고를 네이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했던 게 지금은 없어진 광고예요. 플러스 광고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파워링크하고 플러스 광고는 다른 게 이미지가 들어가요. 파워링크에는 이미지를 못 넣죠. 그래서 그때 한참 다이어트 다이어리보다 재밌게 팔고 있던 덴마크 다이어트 캘린더를 광고를 했어요. 이 덴마크 다이어트 캘린더가 그래도 꽤 인기가 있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텐바이텐에서 주말 특가로 상품을 올렸는데 이게 살짝 터졌어요. 주말 특가면 금, 토, 일 주문받아서 월요일에 배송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재고가 없어서 텐바이텐이 대학로에 있거든요. 동대문에서 저희는 인천까지 오토바이 퀵을 보냈어요. 물류 배송에 차질 없게 하려고. 그래서 이따만큼 사서 오토바이 퀵으로 보냈던, 안 팔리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팔아보겠다 하고 광고를 했던 거죠. 2007, 8년 그 당시에 덴마크 다이어트라는 키워드로 광고하는 업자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월 7만 원의 플러스 광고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해봤더니 결론을 말씀드리면 광고를 하니까 팔리긴 팔리대요. 7만 원 광고하고 7만 원어치 팔았어요. 물건값은요? 물건값만큼 손해가 난 거예요. 그거를 손해를 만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7만 원보다 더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아, 이거 광고가 처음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두 달, 세 달 주문건이 늘기를 기대하면서 했겠죠? 그랬더니 주문건이 늘지는 않고 광고비만 올랐어요. 7만 원에서 시작했는데 제가 두 달, 세 달 플러스 광고를 하다 보니까 덴마크 식단 그 자체를 판매하시는 광고주가 붙었어요. 덴마크 식단 그 자체 먹거리를 일주일, 이주일 먹을거리 덴마크 식단대로 배송해주는 사업자들이 플러스 광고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분들이 들어오고 나니까 7만 원이었던 광고가 한 달에 7만 원이었던 광고가 20만 원이 넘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그 사이에 판매량이 늘지 않았고 그럼 그 광고는 할 수가 없죠. 팔수록 물건값만큼 손해가 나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네이버 광고는 그게 문제예요. 내 사정을 반영할 여지가 없고 <laughs> 광고비는 무조건 오르기만 한다. 할 수 있는 건 돈질 뿐이다. 여기에 나오는 광고. 그 한 자리를 갖다가 딴 사람이 들어오면 돈을 올려야 하고 또 딴 사람이 들어오면 또 올려야 하고 그런 경험만 갖고 계셨던 분들이 구글 광고를 하면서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내 광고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맨날 땅장사 같은 광고 상품만 소비를 하다가 구글의 방식이 답답함을 느끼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훨씬 더 성능이 좋고 진짜 해볼 게 많고 정말 좋아요. 구글 광고를 해보면 그래서 지금까지도 내 광고가 여기 나왔으면 좋겠다. 뭐뭐뭐가 나오는데 내 걸 여기 올려줄 수 있겠느냐. 이런 의뢰 지금도 들어옵니다. 쇼핑몰을 시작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 보통 구글 광고 하시는 분들이 이게 상단에 노출되는 거를 선호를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다. 상단의 광고 CPC가 1,000원인데 구글은 거기 말고도 노출할 수 있는 자리가 얼마든지 있다. 거기서 들어오는 양도 만만치가 않다. 상단에서 CPC가 1,000원인데 여기저기서 들어오는 게 100원이다. 나는 어디서 나가는지 내 눈엔 보이지 않지만 그런 싼 자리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클릭했을 때 100원이다 했을 때 어차피 내 사이트에는 1,000원에 들어왔던 100원에 들어왔던 100명이 들어오면 한두 명이 사면 so so 라는 거거든요. 1,000원에 들어오든 100원에 들어오던 100명서부터가 그때부터가 스토리가 진짜 전개가 되는 건데 왜 1,000원으로만 불러 들어오려고 하느냐. 더 싼 광고, 좋은 광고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광고 계정 만드신 다음에 연락 달라 했더니 전적으로 옳은 얘기다. 나도 100% 동감한다 하셨거든요. 연락 안 오시더라고요. 장사 못해요. 그래서 구글 광고가 좋은, 구글 광고만 아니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외산 광고가 좋은 점은 역설적으로 사실은 이걸 제일 답답해 하시지만 내 광고를 내가 보지 못한다. 나도 내 광고를 잘 못 보는데 경쟁자는 잘 보겠어요? 그러면 그 자리를 놓고 서로 아웅다웅하지 않는 거예요. 각자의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외산 광고는 my way로 할 수 있다. 라는 게 제일 좋은 점입니다.